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안녕하세요, 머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스택스에서, 이 스택스 네트워크에서 이제 알렉스, 아, 스택스 네트워크에서 이제 알렉스 코-, 토큰이 이제 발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알렉스 토큰을 살려면 내가 기존에 알렉스 testnet을 진행을 하면서 IDO 티켓을 얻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히어로 월렛에 보게 되면은 체인지 네트워크를 해서 mainnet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기존에 이제 알렉스 네트워크에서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애를 이제 mainnet으로, 어, 바꿔주시면 이제 lottery IDO 알렉스 이제 그 티켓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가 들어왔는데요. 이 두 개를 내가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제비뽑기 같은 것처럼 내가 어, 가상 공간에다가 내 티켓이 두 개가 있는데 다른 사람들도 막 집어넣었겠죠? 그래서 현재 지금 총 티켓은 오천삼십사 장이 들어와 있고 최종 티켓을 뽑는 수량은 천오십 장을 뽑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개의 티켓당 만약에 내가 당첨이 되면은 한 개 티켓 당첨이 됐어요. 그러면 삼백 알렉스 토큰을 내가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삼백 알렉스 토큰을 내가 만약에 당첨이 안 된다, 날아가는 건가요? 아닙니다. 날아가지는 않고 이게 이제 당첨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다시 내가 반환 신청을 할 수가 있도록 그런 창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날아가는 이제 스택스라는 코인 자체가 날아가는 건 아니다. 자, 근데 이제 리스크가 있을 수 있겠죠. 어떠한 리스크가 있을지 제가 미리 이제 적어놨는데, IDO 리스크에 대한 전체적인 걸로 봤을 때는 내가 산 가격 대비 지금 보게 되면은 이제 스택스, 어, 알렉스 하나 가격당 영 점 일육 스택스가, 영 점 일육 개 스택스가 이제 되는데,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스택스가 총 사십팔 개에 구십구 점 삼육 달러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약 백 달러로 스택스 가격은 딱 정해져 있는데요. 여기에 내용을 보게 되면은 스택스의 가격은 이때 당시에, 어, 씨파이에 이제 일월 구일 날 이제 시-, 씨파이의 소스 평균 가격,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탈중앙화 거래소, 탈중앙화 거래소는 덱스 거래소, 디이엑스 거래소를 얘기하는데, 그 디이엑스 거래소는 이제 중앙 통제 없이 서로 이제 그 사람들과 유저들끼리 뭔가 이제 코인을 내가 그 거래소에다가 집어넣어서 뭐 유동성을 제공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그 유동성이 제공된 코인을 내가 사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처럼 우리끼리 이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거래소가 이제 덱스 거래소, 탈중앙화 거래소를 얘기를 하는데, 시-, 탈중앙화 거래소에 반대되는 이제 용어가 씨이엑스, 이제 뭐냐, C, 그러니까 씨이엑스 거래소는 중앙 통제 시스템이 있는 거죠. 누군가가 이제 공지도 하고 이제 거기 안에서 이제 뭐 서버 점검도 하고 출금 정지도 하고 어떠한 출금 수수료 같은 경우도 뭐 걔네들이 이제 컨-, 조정도 하고 뭐 출금 수수료는 뭐 그럴 수 있는데, 아무튼 이제 뭐 예를 들어 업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새벽 한 시부터 뭐 세 시까지 가끔 점검을 하는 뭐 그런 개념이 있죠. 그런 것처럼 누군가로 인해서 중앙 통제 시스템이 있는 게 씨이엑스 거래소인데, 그 씨이엑스 이제 그 거래소의 평균적인 소스 값이 있을 거예요. 스택스의 가격이 얼마에 형성이 되고 있나, 그러한 평균 가격을 매겨서 일월 구일 날 업비트는 이 점 일일 달러에 스택스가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서는 이 점 공삼 달러에, 오케이엑스는 이 점 공이, 게이트아이오는 이 점 공일, 크립토닷컴은 이 점 공이, 이런 식으로 해서 총 거래소의 평균값을 정해서 얘네들이 일월 구일 기준으로 스택스 가격을 딱 이 점 공이로 정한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음. 자, 그래서, 어, 이 가격은 절대 변하지가 않고, 어, 근데 내가 만약에 지금 스택스라는 코인을 내가 살려고 합니다. 만약에 알렉스라는 이제 코인 아이디오를, 토큰 아이디오를 진행하려면 스택스가 티켓 하나당 사십팔 개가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지금 사게 될 경우 십만 원입니다. 그쵸? 예를 들어 십만 원인데 내가 스택스를 이제 집어넣어서 이제 복권을 진행을 했는데 당첨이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럼 그게 나중에 나한테 회수가 된단 말이죠. 근데 그때 당시에 스택스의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거가 리스크가 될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출금 수수료가 스택스가 개인적으로 비싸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스택스 같은 경우는 업비트 국내 기준으로 치면은 약 열 개의 스택스가 출금 수수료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은행으로 치게 될 경우에는 내가 타인에게 이제 돈을 이체할 경우에 뭐 출금 수수료가 들어가는 것처럼 이제 이 암호화폐 가상 생태계에서 어떠한 네트워크를 이용을 할 때 네트워크 이용 수수료를 지급을 하는데, 예를 들어 스택스라는, 스택스라는 코인은 본인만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스택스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스택스 네트워크를 이제 쓰려고 하다 보니까는 어 그러면 너네들이 이 내 네트워크 쓸 거면 그 네트워크 비용으로 스택스라는, 어, 스택스 코인을 지불을 해 라는 건데, 이 수수료는 거래소마다 다 다르게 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이 어떻게 다 다른지 왜 다른지 개인적으로 공부를 해보고 싶긴 한데, 어, 이거는 약간 조금 제 영역이 아닌 것 같아서 이 뭐냐 깊게 들어가고 깊게 들어가고 있, 있지는 않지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국내 거래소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스택스를 보낼 때 비용 자체가 열 개 스택스가 들어갑니다. 어, 국내 기준은. 어, 빗썸이나 다른 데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출금 수수료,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자체가 이제 리스크죠. 어, 리스크, 내가 당첨이 안 될 경우 리스크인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괜찮으신 분들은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바로 이제 뭐냐, 어, 신청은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티켓이 전 두 개가 있어서 총, 어, 구십육 개의 스택스가 필요하거든요. 예, 보게 되면 전 두 개의 티켓이 있고 밸런스에 보면 두 개가 있죠. 예, 티켓이 두 장 있다라는 얘기고, 스택스는 저는 이제 열 개의 스택스가 있는데, 어, 얘가 아직 터무니없이 부족하죠. 어, 팔십육 개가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냐, 팔십육 개 플러스 이제 스택스 네트워크를 이용할 때도 내가 돈이 들어가니까는 분명히 이제 그런 네트워크 비용까지 포함하게 되면은 뭐 영, 넉넉 잡아서 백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안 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코인 생태계가 제가 며칠 전에도 영상을 찍긴 했지만, 어, 김프나 여러가지 등등을 봤을 때, 어, 가격적인 하락이 한 번 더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그때 영상을 올리고 나서 조금 더 이제 한 뭐 비트코, 업비트 기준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한번 떨어졌었죠. 이러면서 알트코인도 조금 이제 가격이 좀 떨어졌는데, 지금보다도 살짝 한 번은 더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십칠 일 뭐 그전까지 여유 있게 볼 예정이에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원래 그냥 뭐 떨어지든가 말든가, 그냥 이제 뭐 그, 그냥 뭐 떨어지면 그냥 알아서 내가, 어, 스택스를 다른 쪽으로 이제 쓴다던가 이렇게 하면 되는 성격인데, 혹시나, 어, 제가 이제 스택스 바로 사서 보냈다라고 하면 또 다른 분들도 저처럼 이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그거는 따라하지 마시고, 어, 그건 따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소신껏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IDO 참여를 하면 되고, 아이디오나 이런 게 굉장히 처음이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하다 보면은 진짜 별거 아니고 내가 처음에 어, 이게 뭐지 저게 뭐지 막 궁금한 게 많을 수 있는데요. 어, 이 아이디오라는 건 내가 마음을 비우고 해야 됩니다. 어, 최근에 제가 이제, 어, 슬림이나 이런 프로젝트들도 참가할 수 있는 시간대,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계속 집중적으로 뭔가 참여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최근에 아이디오를 하나 놓쳤는데 그게 사십 몇 배인가 올라갔더라고요. 제가 안 샀는데, 아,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아무튼 IDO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뭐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것보다 추-, 어쨌든 시장이, 시간이 지나면은 좋은 쪽으로 가는 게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IDO 화이트리스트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어, 꼭 참여하시는 거를, 어, 권유를 드리는 편입니다. 아무튼 요, 이 정도면은 여러분의 궁금증이 풀렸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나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궁금증이 해결이 안 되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최근에 뭐 미세먼지가 안 좋아졌더라고요. 인천, 저는 인천에 거주하는데 인천 쪽은 안 좋아져서 이제 창문을 잘 열지를 않았는데 빨리, 어, 미세먼지가 개면서, 어, 사라지면서 코인 시장도 조금 더 좋은 날이 오기를, 어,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하루 고생하셨고, 어, 성투하시는, 어, 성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